나이가 조금 젊은 경우에는 디스크로 진단하는 경우가 많고, 나이가 조금 많으신 분들한테는 협착증으로 진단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은 안녕하세요. 튼튼마디한의원 설무창입니다. 허리 디스크와 척추관협착증 모두 허리와 다리가 아프다는 점에서 혼동하기 쉬운데요. 대표적인 차이가 허리 디스크는 허리를 앞으로 숙일 때 증상이 심해지지만 척추관협착증은 뒤로 젖힐 때 증상이 심해지게 됩니다. 허리 디스크 환자의 경우에는 누워있을 때는 편하고 움직이면 통증이 심해지는 특징이 있는데요. 척추관협착증의 경우에는 오래 누워있거나 앉아있다가 자세를 바꿀 때 허리 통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또한 디스크는 허리와 다리 통증이 자세와 무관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협착증의 경우에는 걷다 보면 점점 증상이 심해지고 잠시 앉아서 쉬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통증이 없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실제 방사선 영상을 보면 허리 디스크와 협착증이 함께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병원에서는 나이가 조금 젊은 경우에는 디스크로 진단하는 경우가 많고, 나이가 조금 많으신 분들한테는 협착증으로 진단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은 둘 다 모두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병원에서 진단을 할 때는 방사선 실제 영상이 어떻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환자분의 증상이 디스크에 조금 더 가까운지 아니면 협착증에 조금 더 가까운지가 가장 중요한 진단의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척추관협착증이 점점 심해지면 이 부분들은 대부분 잘 생각을 못 하시는 부분인데, 이러한 경우에는 하루라도 빨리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